생강? 그냥 따뜻해지는 차 재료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이 작은 뿌리가 혈관, 위장, 면역, 염증 네 가지를 동시에 잡는 자연의 강력한 항염 뿌리라는 사실 아십니까? 생강의 핵심 성분은 진저롤입니다. 이 진저롤은 우리 몸 곳곳에서 일어나는 미세 염증을 줄이고 혈액 흐름을 부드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손발이 차가운 분들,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생강차를 마시면 금방 따뜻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진저롤은 혈액 속 지방이 산화되는 걸 막아 혈관이 노화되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위장을 편안하게 만드는 자연치료제이기도 합니다. 생강 속 쇼가올이라는 성분은 위의 근육을 안정시키고 복부 팽만감 트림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예부터 기름진 음식 먹은 날 생강차를 마시면 속이 편해졌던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위장 운동이 느려지는 분들께 생강은 정말 잘 맞습니다. 생강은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면역을 튼튼하게 만들고 염증을 줄이는 식품입니다. 진저롤과 쇼가올이 바이러스 박테리아의 증식을 억제하고 목이 칼칼할 때, 몸살 기운이 올 때 생강차가 효과적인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또한 생강은 활력 에너지를 올려주는 대사 촉진 식품이라 몸이 무겁고 피로가 쌓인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생강이 관절 통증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강의 항염 성분은 관절을 붓게 만드는 염증 반응을 줄여 무릎 허리 통증이 있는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의 뻣뻣함, 아침 통증이 완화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생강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생강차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손발 차가움 속 불편함에 효과적. 생강청 뜨거운 물에 한 스푼에서 두 스푼만 섞어 마시면 빠른 온열 효과. 생강가루. 요리에 티스푼 반 개만 넣어도 항염 작용 충분. 생강 레몬 혼합차. 면역기관지 강화 최고의 조합. 단, 위가 약하거나 역류가 있는 분은 과다 섭취 금지입니다. 생강은 몸을 데워주는 식재료가 아닙니다. 혈관, 위장, 염증, 면역 네 가지를 동시에 잡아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춰주는 아주 강력한 자연의 선물이에요. 오늘 하루 생강차 한 잔 어떠세요? 당신의 몸이 편안해지는 변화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을 이어가세요.